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예, 따라합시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예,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 모든 사람의 그 죄를 홀로 짊어지시고 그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렇기에 희생양이 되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께서 오신 중요한 목적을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의 죄를 혼자 지시고 그 사람의 죄를 혼자서 다 감당하시는, 이것을 대속이라고 이야기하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대속물이 되셨습니다. 이런 대속물인데, 그런데 그 대속물이 되기 위해서 많은 고초를 당하셔야 했습니다. 에, 엄청난 고초지요. 말로 할 수 없는 그런 어, 힘겨움의 고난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십자가의 고난을 예수님은 일찍이 다 아셨었고 또 그것을 제자들에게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여러 차례 당신께서 고난당하시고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그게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 나오는데요. 보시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읽읍시다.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자기가 당해야 될 그 고난, 그 고난을 미리 다 아셨어요. 그리고 그 아신 것을 제자들에게 다 말씀하셨어요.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약속대로 삼 일 만에 그렇게 다시 살아나셨죠. 간혹 어, 믿는 자들 가운데 이 삼 일 만에 계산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예수님께서 이 삼 일 만이라는 것은 이 돌아가신 날이 금요일이었거든요. 금요일 오후에 돌아가셨어요. 그날을 첫째 날로 치고요. 그리고 다음 날이 토요일이죠. 이걸 이제 유대인들의 안식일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삼 일째 되는 날, 이게 이제 삼 일만, 예, 오늘날로 치면은 일요일이겠죠. 그날을 새벽에 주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안식이 첫날 삼 일 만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이렇게 말들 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살아나심을 제일 먼저 알게 된 사람이 누구입니까?
여인들이었습니다. 예, 여인들이 안식 후 첫날 그 이른 새벽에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의 무덤가로 달려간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과 이 절인데요. 자, 같이 보시면은 읽읍시다. 시작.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예, 여기 보시면은 여러 마리아가 나오죠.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해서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또 살로메까지. 물론 당연히 예수님의 어머니도 계셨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또 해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무덤에 도착하자마자 그들이 무엇을 보았습니까? 무덤에 막혀있던 그 돌이 치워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너무나도 이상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무덤에 그 돌이 막혀져 있어야 되는데 치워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인들이 의심의 눈으로 아니면은 이상한 눈으로 그 무덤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들여다보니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예수님이 계셨어요? 안 계셨어요. 당연히 시신이 누워 있어야 할 그 시신의 자리에 예수님이 안 계신 거예요. 단지 예수님을 쌌던 그 세마포와 옷만 있고. 근데 그곳에 또 누가 있었습니까? 천사가 있었어요. 그 천사가 이 여인들에게 말했습니다. 어떤 말을 합니까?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자, 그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자, 보십시다. 시작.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이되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아멘. 아멘. 당연히 계셔야 될 그 예수님을 그들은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천사의 말을 들은 거죠. 그 천사가 하는 말이 다른 말이 아니라 그가 말씀대로 살아나셨다. 할렐루야. 우리 따라합시다. 말씀대로 살아나셨습니다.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가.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그렇습니다. 근데 그 말을 들은 여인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여러분들이 그 여인이었다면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처음에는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 이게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안 믿는 사람이 이럴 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게 무슨 뭐 같은 소리?
<laughs> 그렇죠? 아마 다 상상이 되실 겁니다. 그런 노래. 근데 그 소리가 듣기 좋았어요, 안 좋았어요? 좋았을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이 살아나셨기 때문에 기쁨에 찼어요. 아, 예수 보지는 못했지만 예수님이 살아나셨구나, 살아나셨구나. 그래서 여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좋은 소식을 들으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 누군가에게 전해야 하는 거예요. 그게 복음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복음은요, 가만히 있지를 않습니다. 복음은 자꾸 퍼져나가는 거예요. 향기가 퍼져나가는 것처럼 복음을 들으면요, 자꾸 널리 널리 알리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어디로 달려갔습니까? 누구한테 달려갔나요? 제자들에게 간 거예요. 달려갔습니다. 아마 그 달려가는 걸음이 어땠을까 우리가 상상을 해봅니다. 그죠? 그 이른 아침에 새벽에 걸음아 날 살려라가 아니라 정말 이 기쁜 소식을 제일 먼저 전해야 될 그 제자들에게 달려갔던 거예요. 제자들에게 가서 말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니까요. 지금 여러분들 반응하고 똑같다니까요. <laughs> 제자들이 여자들이 아침 새벽부터 이른 아침부터 와가지고 갑자기 예수님 부활하셨다니까 제자들이 이게 무슨 소리냐 이렇게. 근데 복음서에 보면은 그 중에 누가 무덤으로 달려갑니까? 게바가, 시몬 베드로가, 또 다른 제자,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던 그 제자가 무덤에 달려간다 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 우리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성경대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구주가 되어주셨습니다. 말씀대로 부활하신 그 예수님, 그것은 약속의 성취였죠. 이 약속의 성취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 그것을 여러분과 함께 좀 은혜를 나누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요, 자, 이렇게 주제를 한번 정해봤습니다. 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님의 부활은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였다. 아멘. 예, 예수님의 부활이 뭐였다고요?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우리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바로 부활 신앙인 줄 믿습니다. 부활이 없는 기독교는 우리가 생각할 수도 없죠. 부활이 없는 십자가는 그거는 단지 십자가일 뿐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가리켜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인데요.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러나 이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만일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은 우리의 믿음은 다 헛것이 되고 말 거예요. 예? 헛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 사람 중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되고 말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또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부활은 오늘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생명을 안겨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다른 사람들의 부활과는 이 의미가 달라요. 차원이 다르다고 할까요? 어떻게 달랐습니까? 성경에 보면은 여러 사람이 부활하신 내용이 있죠. 예. 그 내용 가운데 여러분 열왕기하 사 장에 보면은 수넴 여인의 아들이 나오죠. 예. 이 수넴 여인, 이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이 죽고 마는 거예요. 그때 엘리사 선지자가 있었는데 이 엘리사 선지자가 이를 불쌍히 여기고 그 아들에게 올라, 그죠? 그 아들에게 엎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간구하죠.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 아들이 다시 살아난 거예요. 할렐루야. 누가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나인성으로 들어가는 일이 생겼습니다. 근데 성을 들어가는데 거기에 장례를 치르는 한 무리를 만나는 거예요. 근데 그 장례 죽은 자가 누구냐면은 그 성에 사는 불쌍한 과부의 아들인 거예요. 참 이 정말 불쌍하지 않습니까? 이 과부라는 사람이 그 당시에는 사회의 가장 약자였거든요. 그 아들을 의지하고 살아가던 그 과부의 아들이 그냥 죽고 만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장례 행렬이 슬프겠습니까? 그 슬픔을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그 아들의 몸에 손을 얹죠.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아들이 살아납니다. 할렐루야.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은 우리가 잘 아는 나사로 이야기가 등장하죠. 예, 마르다와 마리아의 그 오라비였던 나사로, 부모처럼 아버지처럼 여겼던 그 나사로가 그만 병에 걸려 죽고 맙니다. 예. 그래서 장사를 다 지내고 이미 나흘이 지났는데 예수님이 찾아오시죠. 그리고는 무덤을 향해서 외치십니다. 뭐라고 외치셨습니까? 나사로야 나오라. 따라합시다. 나사로야 나오라. 아멘. 선포한 대로 나사로가 그 무덤에서 걸어 나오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근데 여러분, 이들의 살아남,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세 사람의 살아남과 예수님의 살아남은 그게 성격이 다르다는 거죠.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왜 다릅니까?
이들의 살아남은 일시적이었다는 거예요. 한계가 있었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들은 다시 살아나서 다시 어떻게 해요? 죽었다는 겁니다. 바로 이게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살아나셨지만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죽지 않으셨어요. 영원히 사셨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것을, 그리고 올라가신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고 천사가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그 부활하심은 일시적인 부활이 아니라, 한계가 있는 부활이 아니라 영원한 부활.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부활은 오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어주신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우리도 다시 주님이 오실 때에 다시 본래 모습 그대로 다시 부활하리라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약속이 되어주셨다는 거죠. 두 번째, 예수님의 부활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자, 두 번째 주제입니다. 다 같이 시작. 예수님의 부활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부활이었다. 뭘 이기셨다고요? 사망의 권세. 예. 예수님 당시 제사장을 비롯한 이 종교 지도자들, 그 유대 사회를 이끌어가는 지도층 사람들이죠. 이들이 유월절 절기임에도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처형하라는데 조금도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빌라도 총독은 오히려 예수님에게 죄를 발견하지 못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에게서 죄가 없다. 그래서 이 빌라도의 마음에는, 자, 이 예수를 놓아주랴 놓아주랴, 유대 절기에 한다면은 이 명절에 죄수한 사람을 놓아주는 그 전례가 있는데, 오늘날로 치면은 특별 사면이겠죠. 대통령의 그 특별 사면과 같은 그 사면을 하려고 하는데 빌라도 마음에는 이 예수를 놓아주랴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예수님을 놓아주라고 했나요? 아니었어요. 대신에 누구를 외쳤습니까? 바라바라고 외친 거예요. 자, 그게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구 절입니다. 자, 읽어봅시다. 시작. 유월절이면 유대인 왕을 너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여러분, 예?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은 여러분 이 당시의 상황을 한번 느껴보십시오. 그 아침에, 그죠? 해가 뜨기 전에 관정에 찾아가지 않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 빌라도에게 신문당합니다. 그리고는 그 신문 끝에 예수님을 놓아주자. 빌라도의 마음은 그랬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천만의 만만의 말씀, 무슨 소리냐고, 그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한다고 이렇게 외치는. 여러분, 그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그 사람들이 누구였어요? 예수님이 들어오실 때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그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그 종려나무를 가지를 흔들면서 뭐라고 외쳤습니까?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실 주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지금 돌변해가지고 예수를 못 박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혹시 그 사람들 가운데 오늘 내가 들어가 있지는 않은가? 나도 그들 중에 한 사람은 아닌가? 우리가 한번 깊이 묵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들이 지금 얼마나 예수님을 죽이는데 혈안이 되어 있는지, 목말라는지 이러한 것들을 보여주는데, 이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게 바로 영적 전쟁에 있어 가지고 이 사탄 마귀의 종노릇 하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그것을 영적 씨름이라는 표현을 했거든요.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 보시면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지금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를 알아보았어요? 못 알아보았어요? 못 알아본 거예요. 아니, 알아본 자들도 인정했어요? 안 인정했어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대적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누구입니까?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는 자가 누구입니까? 이 사도 바울의 표현에 한다면은 그것은 바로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라는 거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풀어주라고 요청했는데 십자가에 못 박으라 한 이들이 바로 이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의 종노릇 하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고 어떻게 말하지 않을 수가 있느냐 하는 거죠. 하지만 예수는 어땠습니까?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이 악한 영들의 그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셨지만은 그러나 그 죽음에서 끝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는 그 죽임을 다시 보란 듯이 살아나심으로 극복하셨다는 거죠. 이게 무엇입니까? 이게 바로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다는 거죠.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우리가 백육십 장 찬송에 보면은 이런 찬송이 있지 않습니까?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어떻게 해요? 원수를 다 이기고, 원수를 다 이기고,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원수를 다 이기셨습니다. 어둠을 다 이기셨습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예수가 부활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바로 이 어둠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영적인 전쟁에서 늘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 주신 특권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우리가 알고 있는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하나님의 권세가 오늘 우리 안에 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사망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여러분 안에 그런 은혜가, 그런 능력이 오늘 이 자리에 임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 쳐다보시고요, 이렇게 한번 말씀해 볼까요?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마지막 세 번째로요, 예수님의 부활은 다, 예수님의 부활 시작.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를 의롭게 하기 위한 부활이었다. 예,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를 의롭게 한다는 거예요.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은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다 같이 시작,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예수의 살아나신 목적이 뭐라고요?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아멘. 우리는 그동안 의롭지 못했습니다. 왜요? 우리는 죄인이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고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다 죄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어떻게 해요? 의롭게 하는 자리로 옮겨주셨습니다. 그 옮겨주심의 확증이 무엇입니까? 예수의 부활이라는 것이죠. 아멘. 그 예수의 부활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더 이상 우리는 죄의 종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의로의 자리로, 의의 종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로마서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마지막 말씀에 보면요, 의롭다 하심을 어떻게 해요? 얻었다는 거예요. 이미 이거는 얻을 것이다가 아니라 이미 확정되었다는 거예요. 예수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기쁨이 되고 이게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진짜 의로운가? 이게 긴가민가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의 그 죽으심과 주님의 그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미 우리는 어때요? 죄에서 벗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로운 삶을 살게 됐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세상에서 온갖 축복을 하나님부터 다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자를 사랑하지 않으신다면 어떻게 누구를 사랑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이 죄에서 벗어나서 의롭게 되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부활의 아침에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나아가서 빛의 자녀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의의 자녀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 당당한 모습, 그런 자긍심, 이것이 오늘 우리로 하여금 복음을 들고 나갈 수 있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할머니 한 분이 계셨어요. 이 할머니는 꽃을 파는 할머니였습니다. 근데 이 할머니의 얼굴에는 언제나 웃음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항상 기쁨과 즐거움으로 가득했어요. 어느 날 단골 손님이 이 할머니에게 묻습니다. 할머니, 할머니를 뵐 때마다 언제나 웃음이 가득한데 할머니 안에는 근심과 걱정이 없나요? 이렇게 물은 거예요. 그래 할머니가 뭐라 했을까요? 있다 했을까요? 없다 했을까요? 당연히 있죠. 내 안에 왜 근심이 없겠습니까? 저에게도 근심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손님이, 아니 그런데 제가 볼 때마다 그렇게 웃음이 가득한데 그 모습을 볼 때마다 할머니 안에는 근심이 없어 보입니다. 라고. 그러자 이 할머니가 놀라운 말을 합니다. 손님, 제 안에는 삼 일의 비밀이 있습니다. 예? 삼 일의 비밀요? 그게 뭡니까? 할머니는 말합니다. 이 삼 일의 비밀이란 내 안에 문제가 생길 때마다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전부 옮겨드립니다. 그리고는 나는 그냥 그 문제에서 떠나버려요. 그리고는 그 삼 일을 기다립니다. 조용히. 마치 예수님이 무덤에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처럼 그 문제가 해결되는데 삼 일이면 족하더라고요.
때론 숫자대로 삼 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삼 일 만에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믿기 때문에 모든 문제가 해결되리라 저는 믿습니다. 이게 삼 일의 비밀입니다 라고, 그 삼 일의 비밀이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즐겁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오늘 나에게 어떻게 다가옵니까? 그냥 연례 행사처럼 그 부활이, 아, 오늘 부활절이구나, 그렇습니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드리면서, 아, 예수님의 부활이 진정 나에게 참 부활로 다가온다면은 그것은 바로 나에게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것처럼 내 안에도 그런 소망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죽음의 권세, 사망의 권세를 벗어나서 모든 염려, 모든 근심을 다 주님 앞에 내어드림으로 말미암아 삼 일이면은 족하다는 그 할머니의 말씀과 같이 내가 그 부활을 믿는다면은 이 험한 세상 우리가 살아갈 만하지 않겠습니까? 기쁨과 감사로 살아갈 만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선포하십시다. 삼 일의 비밀은 나에게 주신 축복이다. 아멘. 예수의 부활이 여러분에게 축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오늘 우리의 주님으로 다가오십니다. 주님, 내 안에 그 부활의 기쁨, 그 부활의 은혜가 차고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부활절 아침에 주님 앞에 영광 돌릴 때에 우리 하나님 기쁨으로 받아주시옵시고 예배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